영도다리에서 인아 역을 맡은 박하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그래도 많이 안 계실 줄 알았어요. 그래도 많이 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보러 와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니콜 키드먼을 되게 좋아해요. 근데 그분이 독립영화나 음, 여러 장르의 영화를 많이 출연하셨어요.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아, 나도 안 가리고 여러 가지 작품의 장르의 영화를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.
계기가 됐던 씬은 이제 마지막에 다른 걸로 대체가 되긴 했는데 혹시 이제 작품을 진행하시면서 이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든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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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영화 초반에 아이를 낳는 장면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아이를 한 번도 낳아본 적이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홈비디오 가장 출산 그런 비디오를 많이 봤었어요. 네. 그래도 아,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그 딱 산부인과 들어가서 낳을, 낳는 장면을 촬영하는데 철제 의자 조금 낡은 산부인과에 가서 그 장면을 촬영하는데 정말 너무 서럽고 어, 없는 남편이 보고 싶고 어, 엄마가 보고 싶고 그렇더라고요. 남편 막 머리끄댕이를 진짜 잡아당기고 싶고 너무 외로웠어요. 그 장면을 찍을 때. 그리고 그 장면 찍고 나서 지금도 가끔 비가 오고 춥거나 그러면은 여기 복숭아뼈가 아려요. <laughs> 되게 신기하고 재밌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에피소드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.
네, 앞으로 계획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아, 네, 이제 곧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인어나우가 집계될 거예요. 음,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근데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고 일단. 그리고, 어, 영화로 많이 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화, 음, 작품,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고 슈퍼로 같은 것도 쉴 때 많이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많은 모습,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저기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주신 박하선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며 영화 관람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